네, 안녕하세요. 그림 파는 남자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네, 벌써 십이월 삼분의 일 이상 지나갔습니다. 네, 시간은 참으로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움갤러리는 아트 얼라이언스 동시다발전 전시 중입니다. 사라, 송기재, 이경현 작가님의 삼 인전입니다. 이 전시는 십이월 십사일 토요일까지 전시가 됩니다. 전시 중인 작품에 대한 사진 또는 정보 또는 작품 리스트를 원하시면 문자 메시지 주시기 바랍니다. 작품 리스트는 제가 메일로 정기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작품 리스트를 메일로 받고 싶다면은, 예, 알려주시면 메일 주소로, 어, 수시로 계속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의 감상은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무를 바라보듯, 산을 바라보듯, 바다를 바라보듯, 계곡물을 바라보듯 지식, 상식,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냥 바라보다 보면 그동안 알지 못했던 것을 찾게 됩니다. 작품의 감상은 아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미처 몰랐던 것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난 거의 일주일 가까이 방송을 못했는데 아, 바빴습니다. K-포토 페어 준비하고 K-포토 전시 계속하고 또 어제는 백인 백작품전 오프닝도 했습니다. 그 전에 작품 거는 일도 버거운 일을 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음, 오프닝 전에 디피가 끝났는데 그 전까지 아, 이렇게 육백 점의 작품을 거는 게 이렇게, 음, 상상이 안 가서 그냥, 어, 하면 되지 했는데 하다 보니까 좀 정체가 돼서 막막했는데 많은 분들이 오셔서 도와주셨습니다. 네, 도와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작품을 더 잘 팔아야 될 텐데 아직까지는 미흡한 점이 있어 보이지만은 그 점에 대해서는 좀 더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포토 때는 오, 육, 십이월 오, 육, 칠, 팔 사 일 동안 진행이 됐습니다. 그때 제삼 관 지하 삼 층에 비움갤러리 부스가 있어서, 어, 양재문 선생님, 그리고 엄효영 작가, 그리고 호진 작가 이렇게 삼 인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과 교류를 했고 의외로 어, 사진 하시는 분들, 사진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방문을 하셔서, 어, 좋은 반응을 보여주셔서 되게 좋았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듣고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했었는데 몇 가지를 얘기하자면은 먼저 어, 사진 공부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의 질문이 작가와 일반 그 취미 촬영, 어, 사진 작가와의 차이를 어떻게 보냐는 그런 비슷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일단 그것을 보자면은 작품이 좋은 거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보여지느냐에 따라서 틀려지는 것이고, 작품이 좋다라는 기준이 기술이 좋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 결국에는 오래 가는 거는 그 작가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활동을, 어떤 기록을 잘 쌓아가느냐, 그 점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에는 작품만 좋으면은, 그러니까 그 시대에 기술이 뛰어나면은 어, 미술관이라든가 이런 데 전시되면서 작가 미상 해가지고 전시가 됩니다. 네. 작가 미상이지만은 그 작품에 대한 시대적인 뛰어남 때문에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대미술에 있어서는 그 작가의 활동이 같이 묻어나야지 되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작업만 좋다고 하는 것은 이미 많이 하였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많이 공개되, 공개가 되어 있고, 따라하는 거는 뭐 열심히 하면 한 이, 삼 년 안에 다 따라잡으니까 기술로서 보여주는 거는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기술 이상의 것을 보여주려면은 아무래도 작가의 활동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작가는 어떤 활동을 해야 되느냐, 그런 것도 의문이 들 수가 있는데, 작가의 활동은 어차피 그 시대에 사는 거니까 그 시대의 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시대의 활동, 그 시대에 맞게 활동을 잘 하고 있느냐, 그 시대의 생각이나 시대를 잘 작품에 반영을 하고 있느냐, 그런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오래전에 옛날에 유행했던 것을 지금 내가 마음에 들어서 따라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지금의 시대라든가 지금의 생각이 잘 반영이 돼서 그게 복합적으로 배어 나온다면은 그것도 현대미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듯 그 시대가 배겨나야 되는 것이고, 그 시대를 사는 것은 작가 자신이고, 그 작가의 활동이 함께 보여져야지 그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작가의 활동을 많이 보여주려면은 전시를 많이 해야 합니다. 전시도 많이 해야 되고 작품도 많이 보여줘야 되고 그렇습니다. 아이디어로 얘기하는 거는 한계가 있습니다. 같은 아이디어라고 해도 활동이 없는 작가의 아이디어 발표는 주목받기가 어렵습니다. 활동이 어느 정도 있는 작가의 아이디어 발표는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보여지면서 영향력을 가져가는, 가져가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그런 영향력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지 내가 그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 것이고, 뭐 좋은 학교를 가야지 영향력을 갖는다? 꼭 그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이런 활동을 하면서 이런 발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필요해서 가는 대학원이라든가 아니면은 박사라든가 아니면 더 높은 해외라든가 이런 곳으로서 이력을 쌓아가는 거는 필요하지만은 단순히 이력을 통해서 자신을 얘기한다라고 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력이 우선이 아니라 작업이 우선이 되어야 되는 거고, 그 길게 봐서 작가의 활동으로 그것이 보여져야지 한순간에 그리고 잠깐의 아이디어로서 보여줌으로써 작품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에는 어려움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활동을 잘해야 되는 것이고, 그 활동이 가능하다면은 남달라야 되는 것이고, 돋보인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남다르다는 것이고, 돋보인다는 것은 평범하지 않다는, 않다는 것이고, 아무튼 특출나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평범하지 않다라는 뜻과 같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뭐 이름을 남기거나 작업을 남기거나 기록을 남기는 데에서는 남다른 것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남달라 보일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collecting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뭐 이것저것 남이 좋다고 하는 거, 유행에 따라서 이렇게 collecting 하는 것보다는 남다른 거, 그리고 나만의 것, 이런 것을 찾아다니는 것도 재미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항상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고, 예술에 있어서의 기본적인 베이스는 남다르다는 것이고, 남다르기 때문에 기록으로 남고 그리고 오래도록 남을 수 있는, 음, 그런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 갤러리에서 그림을 판다는 것은 기록을 남기는 일입니다. 작품은 미술관, 공공기관 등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여러 곳에서 전시가 되고 갤러리, 아트페어, 옥션 등에서 판매가 되어 기록이 남으면 작품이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으면 작품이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지 않으면 작품은 그냥 작품입니다. 작가님들의 그런 작품 판매에 있어서 꼭 갤러리를 통해야 되느냐라고 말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느 소장자분도 아, 작가한테 직접 사면 더 싸게 살 텐데 왜 어디를 거쳐야 되느냐 뭐 이렇게 얘기도 하시는데, 직접 사도 좋긴 합니다. 네. 그것은 자기만의 만족이고 자기만의 컬렉터만의 그런 의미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작가로부터 바로 구입을 하면 기록이 남지 않습니다. 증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시되고 또 기록이 남는 갤러리를 통해서 옥션이나 아니면은 기타 공공기관을 통해서 소장을 하는 게 좋고, 그렇게 됨으로써 작가는 이런 갤러리를 통하거나 공공기관을 통하거나 옥션을 통하거나 이런 증명이 되는 판매 활동을 함으로써 어, 그 작품을 소장하고자 하는 분도 신뢰가 갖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갤러리 입장에서는 아, 이 작가는 공식적인 라인을 통해서만 판매를 하는 작가다라고 하는 신뢰가 쌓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작가가 열심히 그 홍보도 하고 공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판매 활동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느 갤러리가 이 작가를 안 부르겠습니까? 네, 당연히 초대를 하죠. 그러니까 초대받을 수 있는 그런 명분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필요한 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케이포토 페어 중에서 어느 작가님이 자기는 공공기관이나 아니면은 미술관이나 이런 데서 전시를 많이 했는데 어떻게 하면은 갤러리와 일을 할 수 있느냐, 그런 질문을 하신 작가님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전시의 방향이 공공기관 전시, 미술관 전시, 갤러리 전시, 아트페어 전시 다 성격이 다릅니다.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작품이 나가, 출품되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아트페어 같은 경우에는 거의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게 뚜렷하기 때문에 대중성을 띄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개인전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것, 그리고 특출한 것, 그리고 남다른 것이 있는가 없는가 보려고 하는 어, 컬렉터를 위한 음, 전시이기 때문에 개인전은 개인전 나름대로의 그 특성이 있어야 됩니다.
공공기관이나 아니면 미술관 전시는 거기에서 음, 가지고 있는 색깔, 성향, 주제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 작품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면 그것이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 보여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고, 그리고 작가는 그 공간에 맞게 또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미술관이나 공공기관 전시 많이 했던 작가님이 갤러리나 아트페어에 출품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작품만 좋아서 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성격에 맞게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순간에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의 시도를 통해서 그것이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은 사람마다 다르고 작업마다 다르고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게 교과서적으로 문서로 되어서 그대로 전수되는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네. 스스로 터득을 해야 되는 것이고 스스로 매뉴얼을 만들어 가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어느 그 기획자분이 어떤 모든 전자제품이나 아니면은 뭐 그 제품에는 사용 설명서가 있어서 그 사용, 사용 설명서대로 하면 되는데, 이 사람이라는 것은 사용 설명서가 없다고 합니다. 사용 설명서가 없어서 스스로 깨달아 가야 되는데, 그 스스로 깨달아 가기 때문에 참 스스로도 연구도 많이 해야 되고 알아야 될 것도 많고 참 음, 많습니다. 한편으로는 그 나아가는 방향이 아직 정확하지 않고 또 나아갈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할 수 있는 것이 많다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하면 다 된다라는 말도 될 수 있습니다. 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면서 터득하고 깨닫고 발전하고 나아가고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작가님들도 많은 도전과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컬렉터분들도 어, 남이 좋다는 것만 하지 말고 어, 스스로 도전하고 collecting하는 그런 모습도 가지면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좋은 말은 자주 들어도 언제 들어도 항상 좋습니다. 부처님 말씀이 그렇고 예수님 말씀이 그렇습니다. 노자, 공자, 소크라테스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좋은 말은 같은 말이라도 언제 말해도 누가 말해도 지루하지 않고 좋습니다. 예술 같다는 말도 다른 좋은 말들처럼 언제 들어도 누가 말해도 새롭고 좋은 말이면 좋겠습니다. 아, 비움갤러리는 제육 회 프린팅월 비움전이 십이월 십칠일부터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열립니다.
현재 스물대여섯 점 정도가 전시되기 때문에 나머지 스무 점 이상을 다른 작품으로 채우려고 하는데, 이번에 백인 백작품전이 아지트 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 몇 점을 가져다가 나머지 부분을 채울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에도 잠깐 아지트 미술관을 갈 것인데, 가서 어떤 작품을 또 프린팅월 비움전에 함께 전시하면서 소개하는 것이 좋을까 꾸준히 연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새해 선물전 준비 중입니다. 새해 선물전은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일월 십일일까지 열립니다. 이십팔 인 이십팔 전은 작가 공모 마쳤고 벌써 스물여덟 명 훨씬 넘게 모집이 되었습니다. 이 중 스물여덟 명을 선정해서, 어, 스물여덟 명의 이십팔만 원 작품을 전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보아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여러 가지로 사회적인 상황이 좋지 않아서 좀 관심을 받기가 힘들기는 한데, 아, 이런 것도 이런 기록으로 남아서 나중에, 아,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정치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크게 얘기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뭐 여기에 이렇다 저렇다 얘기는 하지 않고, 또 그 점에 있어서도 새옹지마라는 말이 있듯이 무엇이 맞고 틀리고는 없습니다. 그것은 시간이 지나봐야지 판단이 되는 것이고, 지금 상황으로서 이것이 맞다, 틀리다, 좋다, 나쁘다 얘기할 수 있는 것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뭐 이게 맞다, 이래야 된다 이런 얘기는 저는 별로 하고 싶지 않고, 또 지금 걸려있는 작품에 대해서도 또는 전시되고 있는 작품에 대해서 좋다는 말은 뭐 할 수 있지만은 이랬으면 좋겠다 또는 이게 나쁘다, 이래, 뭐 이거에 틀리다 이런 얘기는 잘 하지는 않습니다. 네. 근데 이제 작품이 내려와 있으면은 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걸려있지 않을 때는, 어, 그 이후에 평가라든가 아니면은 점검이라든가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들을 이야기해야 되기 때문에 걸려있지 않을 때는 얘기할 수 있지만은, 걸려있는 동안에는 판단은 보는 사람의 몫이지 어떤 누구의 몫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음, 그런 점이 좀 있고, 지금 백인 백작품전에 지금 육백 점이 걸려 있습니다. 인사동 아지트 미술관에 육백 점이 걸려 있는데, 약간 뭐 급하게 거느라고 디스플레이가 어울리지 않은 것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다양한 작품이 걸려 있기 때문에 다채롭고 재밌는 것은 있습니다. 그 안에서 자신의 취향을 찾을 수도 있고 또, 음, 자주 보이는 작가들의 이런 변화 이런 것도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색이라는 것도 옆에 어떤 색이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져 보이듯이 어느 장소에 옆에 어느 작품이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기도 하고 그 다른 점을 발견하기도 하고 다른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항상 똑같은 생각을 한다는 것은 힘든 일이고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그래 그런 것이 오히려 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변화는 당연히 있는 것이고 그 변화에 대해서 스스로 관찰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비움갤러리는 명함, 엽서, 리플렛, 도록도 제작합니다. 사진작품도 출력합니다. 소품 액자도 제작합니다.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비움갤러리에서 제작한 소품 액자가, 사진 액자가 어, 백인 백작품전 아지트 미술관에 걸려 있는데 제가 만들어서인지 보기가 좋습니다. 네, 주문해 주신 작가님께 감사드리고 전시가 잘 되고 있으니 좋은 성과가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아, 내년에는 대학, 전국 대학생 공모전도 기획해 보려고 합니다. 네, 열심히 아이디어를 짜고 있습니다. 남다르고 색다르고 재미있는 전시가 될 수 있도록 기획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조금씩 공개하겠고, 대학생이 아닌 분은 가까운 대학에 입학하시고 대학생이신 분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